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 일하다 말고 지금 이 사람은
자, 집에 이제 강아지가 탈출을 자꾸만 시도해서요, 펜스를 여기까지 아직 돌리기로 했습니다. 지금 두 칸 나갔는데요. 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에서는 야, 눈 그거 한데 와서
자, 일자로 선을 그어 놓고요. 이 기둥을 여기다 대서
안 받았어.
아, 일로 와, 야, 시원한데 일로 와.
돈, 돈 버는 게 문제가 아니야. 눈을 그렇게 맞고 오다 맞고 왔으니 벌이 무서워. 그러니까 죽는 수도 있대잖아.
여기 라인을 맞추고요.
이 사람들은 다 놀러 갔나? 조용히 해. 아, 아유, 허리 아파. 오늘 중으로 할까?
자, 각도를 맞춘 다음에 구멍에 표시를 해둡니다. 표시를 해두고요. 아이고, 틀어졌어. 자, 사인펜으로 구멍에 표시를 해 놓고요. 자, 요걸 치우고요. 자, 드릴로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그 오라버니는 일 갔어요?
아니, 뭐 허리 아파가지고 지금.
자, 드릴.
엄청 못하나 보지?
자, 조, 제가 조수인데요. 심부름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영상을 찍고 있네요. 자, 드릴로 구멍을 네 군데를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빗자루.
손님 없어?
빼 이거 이거 이거.
자기야 손님 없냐고.
응.
어머,
빗자루 어떻게 써? 자, 이렇게 네 개를 맞춰주면 된다. 구멍을 다 뚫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오만 원.
자, 이렇게 또 앙카 볼트를 박아주고요.
이야. 아니 자기야, 우리 지난달에 기름 이거 두 번 넣었어?
몰라.
아니 그년들은 어떻게 지출 기름 저기를 아니 두 번밖에 안 넣었대. 자기 개인적으로 넣은 게 아, 그거 갖고 이야기하나. 야 오늘 뜨겁네.
자, 이렇게
야 저기 시원한데 어차피 항상 먹어야 되네.
앙카 볼트를 박아주고요.
식사는 했어요?
어.
뭐,
저 사람이 밥도 안 먹었어.
뭐 해줘, 라면 끓여줘.
그러니까 뭘 이 쓰러지면 어떡해.
저 떨어졌다 저.
이거 하나 써 우선.
자기야 되냐?
자, 이렇게 좋아지고요. 자, 기둥은 세워졌습니다. 다시 여기다 또 핀을 걸어서요.
핀을 걸어서 구멍에 끼워주면 됩니다. 근데 저쪽 구멍도 잘 맞춰야 됩니다. 구멍이 두 개라서. 자, 하나 맞췄고요.
빼, 빼.
자, 이렇게 하고요. 저 망을 하나 또 가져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쪽에 볼트를 재우고, 자, 이쪽에도 이걸 핀을 끼워주고 해서요. 예, 볼트를 재워주면, 조여주면 이제 또 한 칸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음, 예, 이렇게 진행하면 되니요. 되니까요. 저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해놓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 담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를 이제 마음 놓고 풀어 놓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끝부분에 자, 마무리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요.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떠서요. 이렇게 하나를 놓고 밑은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에, 이 기둥을 세울 수가 없어서요. 요 컨테이너에다가 이렇게 피스를 박고 물이 새 들어가지 않게 실리콘으로 발라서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자, 밑에도 구멍을 뚫어서요, 고정을 시켰고요. 자, 여러분, 우리 강아지가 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고 여기 시작되는 부분도요, 기존에 있던 대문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파이프에다가 박아서 예, 시작을 했고요. 자, 기둥은 앙카볼트를 박아서 고정을 시켰고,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텃밭에 자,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망을 쳤는데요. 네, 파이프로 이렇게 망을 쳤는데 공사하느라고 또 여기 부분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자, 파이프 기둥을 뽑아, 뽑고, 자, 여기 화분 있는 데다가 요 말뚝을 박아서요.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마무리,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안 공사를 이제 대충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요렇게 에, 데크를 쭉 깔아 놓았고요. 자, 이 컨테이너는 창고로 쓰는 겁니다. 창고로 쓰이고 있고요. 자, 여기는 해먹, 해, 타일을 이렇게 만들어서 설치를 해 놓았고요. 그리고 자, 강아지가 여기는 이 구멍 사이로 뛰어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망으로, 남아있는 망으로 여기를 이렇게 쳤습니다. 집을 이제 물 샐 틈 없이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망에는 밖에 뭐 오이도 심고 호박도 심고 해 가지고요, 드나들 수 있는, 네, 문, 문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요리 빠져다니고요. 네, 강아지 풀어, 풀러 놓았을 때는 요걸, 요걸로 이렇게 잠궈 놓으면 됩니다. 자, 그렇게 했고요. 자, 이제는 강아지를 오늘 차가 이 안에 있어 가지고요. 저 대문을 닫지 못했는데 대문을 닫아 놓으면 이제 강아지를 이제 마음 놓고 풀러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집안 이제 공사가 마무리가 거의 된 것 같아요. 어, 실내에 조금 남, 남았는데요. 또 실내도 조금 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파밭에 파도 많이 컸네요. 자, 전기선도 이렇게 거, 걷어 놓으면 이제 되고요. 그리고 요 기둥, 요 기둥 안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호박도 이렇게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laughs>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